혹시 최근 넘어져 다친 적 있으신가요? 나이가 들면서 점점 걷기가 불편해지거나 작은 충격에도 어지러움을 자주 느끼신다면 오늘 영상 끝까지 집중해주세요. 단순한 낙상이 앞으로의 기억력, 그리고 치매 위험까지 높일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안녕하세요. 백세인생 건강실험실입니다. 오늘은 노년층에게 특히 조심해야 할 낙상과 이로 인한 외상성 뇌 손상이 실제로 치매 위험을 얼마나 높이는지, 그리고 실생활에서 위험을 어떻게 예방할 수 있는지 최신 연구와 함께 친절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노화와 함께 찾아오는 낙상 위험. 노화가 시작되면 자연스럽게 근력도 떨어지고 간단한 움직임도 점점 부담스러워지기 마련입니다. 특히 골격과 근육의 약화, 관절 유연성 감소로 우리 몸은 균형 감각을 잃기 쉽습니다. 이럴 때 가장 조심해야 할 것이 바로 낙상, 즉 넘어지는 사고인데요. 나이가 들수록 집안이나 낯설지 않은 공간에서도 작은 턱이나 문지방, 미끄러운 욕실 바닥 등에서 본인도 모르게 넘어지는 경우가 많아집니다. 외상성 뇌 손상이란 무엇인가? 이렇게 넘어져 머리를 세게 부딪히면 단순히 타박상이나 멍으로 끝나는 것이 아닌 외상성 뇌 손상이라는 더 심각한 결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외상성 뇌 손상이란 외부 자극, 즉 강한 충격에 의해 뇌 기능에 문제가 생기는 현상을 의미합니다. 가볍게는 두통, 어지럼증, 구토 같은 증상부터 심한 경우에는 인지기능 저하, 심지어는 의식 소실이나 혼수 상태로 발전하기도 하죠. 특히 노년기에 이런 외상이 한번 생기면 신체 회복이 느리고 후유증이 오래 남게 됩니다. 뇌세포가 손상되면 신체 움직임, 균형 조절 등은 물론 말하기, 기억, 언어소통, 성격 변화까지 광범위한 영향을 줄 수 있다는 점에서 단순한 사고로 넘겨서는 안 되는 이유입니다. 낙상, 외상성 뇌손상, 그리고 치매와의 연관성. 최근 캐나다 토론토 대학교 연구팀은 노인 26만 명 이상을 17년간 추적하며 낙상 등 외상성 뇌 손상이 치매에 미치는 영향에 주목했습니다. 연구 결과 평생 한 번이라도 외상성 뇌 손상을 경험한 노인은 그렇지 않은 노인보다 치매에 걸릴 확률이 5년 안에 무려 60% 이상 더 높아진다는 충격적인 결과가 나왔습니다. 특히 뇌 손상이 심할수록 신경세포 손상이 계속 누적되면서 기억력 저하, 언어 능력 장애, 성격 변화 같은 치매의 초기 증상이 더 빨리 나타날 수 있다는 점이 강조되고 있습니다. 연구팀은 치매뿐 아니라 외상성 뇌 손상을 경험한 노인이 가정 돌봄 서비스나 장기 요양시설을 이용할 확률도 상대적으로 높다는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이런 결과가 의미하는 것은 단순히 한 번의 낙상이 아니라 그 낙상이 남긴 머리 부상이 이후 삶의 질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점입니다. 누구에게 더 위험한가? 여성과 고령, 저소득 지역에서 더 취약. 이번 연구에서 특히 여성과 가장 연령이 많은 사람, 그리고 생활이 여유롭지 않은 지역의 분들이 낙상 후 치매로 이어질 위험이 더 높다는 사실도 드러났습니다. 이는 골밀도, 근력, 신체 조건, 건강 불평등 등 여러 복합적인 사회적 생리적 요인이 작용한 결과로 풀이됩니다.
여러분이나 부모님, 배우자가 해당된다면 평소보다 더 각별한 관심과 예방 노력이 필요하다는 신호입니다. 낙상, 미리 예방하는 습관이 가장 중요합니다. 낙상 사고는 갑작스럽게 찾아오지만 생활습관, 작은 준비만으로도 충분히 위험을 낮출 수 있습니다. 첫째, 집안 미끄럼 방지. 가장 먼저 욕실, 베란다, 주방 바닥에는 항상 미끄럼 방지 매트나 테이프를 깔아두는 것이 좋습니다. 양말은 바닥 밀착력이 있는 미끄럼 방지 제품을, 슬리퍼도 미끄러지지 않는 소재로 바꿔주세요. 둘째, 실내 조명 밝기 유지. 밤중에 화장실을 가거나 어두운 시간에 움직일 때 충분히 밝은 조명을 켜두세요. 작은 손전등이나 센서 조명을 침실, 복도, 욕실, 부엌 등에 미리 설치해 놓으면 시야 확보에 큰 도움이 됩니다. 셋째, 보행 보조와 보조 장비 활용. 신체 균형에 자신이 없다면 지팡이, 워커, 미끄럼 방지 발판 등 각종 보조기구 사용을 주저하지 마세요. 특히 노인 건강보험이나 지역복지관, 보건소 등에서도 무료로 빌려주는 장비가 있으니 적극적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넷째, 근력 강화 운동. 근력과 균형 감각을 키우는 운동을 평소 실천하는 것도 낙상 위험을 크게 줄여줍니다. 집에서는 간단한 스트레칭, 앉았다 일어서기, 의자 들고 스쿼트, 벽에 손을 대고 균형 잡기 등 부담 없는 운동을 꾸준히 따라해보세요. 특히 요가, 태극권, 실내 걷기, 라인댄스 등 균형 훈련에 도움을 주는 운동들이 많이 권장되고 있습니다. 다섯째, 규칙적인 건강검진. 노화가 진행되면 눈, 귀, 혈압, 심장 등 여러 기관의 기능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정기적으로 내과, 신경내과, 정형외과 등 최소 연 1회 이상 건강 상태를 점검하면 평소보다 작은 외부 충격에도 신속히 대처할 수 있습니다. 여섯째, 영양과 수분도 신경 쓰기. 근력, 뼈 건강을 위해 단백질과 칼슘, 비타민 D 등 필수 영양소 섭취를 늘리세요. 수분도 충분히 마시면 근육 피로, 어지럼증, 혈압 급락 등 갑작스러운 사고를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일곱째, 약 복용 관리. 혈압약, 당뇨약, 수면제, 진정제 등을 복용하는 분이라면 부작용으로 어지럼증, 졸림, 균형 저하가 올 수 있으므로 약 복용 시 언제 어떻게 먹어야 하는지 약사나 의사와 반드시 상의해주세요. 치매 반드시 예방하고 관리할 수 있습니다. 낙상으로 인한 머리 부상이 결국 치매로 이어질 수 있다는 최근 연구 결과는 노년기 안전이 단순한 사고 예방이 아니라 치매와 건강한 노후 삶의 핵심 요소임을 다시금 일깨워줍니다. 뇌 손상을 예방하면 치매도 크게 줄일 수 있다는 점, 그리고 생활 속 작은 실천으로 위험을 확실하게 낮출 수 있다는 사실을 꼭 기억해주세요. 가족과 이웃, 주변에 계신 부모님, 스스로의 건강을 지키는데 오늘 영상이 작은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백세인생 건강실험실은 평생 건강한 삶과 안전한 노후를 위해 언제나 시니어 여러분의 곁에 있겠습니다. 궁금한 점, 경험담, 건강관리 팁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계속 건강정보 챙겨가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